우리가 믿고 있었던 유대인의 나라 이스라엘. 최근 이스라엘의 한 매체가 충격적인 보도를 합니다. 한국과 독일에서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스라엘의 진단검사에 큰 문제가 생겼다. 이스라엘 일간지 헤르츠는 진단키트가 부족하여 드라이브스루는 하루에 네 시간도 운영되지 못하고 있고 의심 환자 상당수가 검사를 연기한다는 문자를 받았다 라며 현재 이스라엘 상황의 심각성을 알렸는데요. 충격적인 부분은 여기입니다. 이스라엘 보건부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가 발생한 것은 한국과 독일이 수출을 중단했기 때문이다. 어떤 정부 규정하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부에서는 공장 국유화의 결과라 주장하고 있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한국의 씨젠이라는 회사로부터 진단키트 수입을 절대적으로 의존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에서 진단키트를 받은 덕분에 하루에 만 명 가까운 이스라엘인들을 검사하여 이번 사태를 해결해 나가고 있는 이스라엘이 진단키트 물량이 부족해지니 적반하장으로 한국과 독일 정부가 일부러 안 보내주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의심까지 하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스라엘 현지 언론 헤르츠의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국방부가 지난 주말 한국과 독일을 대체할 다른 공급업체와 접촉하고 있다며 앞으로 이 주 동안 하루에 일만 개 이상의 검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전했습니다. 마치 더 이상 이스라엘의 대량의 진단키트를 공급하지 않는 한국과 독일은 중요하지 않고 다른 곳과 손잡겠다는 식의 발언인데요. 앞에서는 도움을 요청하고 뒤에서는 한국을 비난하고 있는 베트남과 상당히 흡사한 모습이죠. 이스라엘은 지난 이월 이십삼일 한국 내 확진자 수가 가파르게 증가하기 시작한 시점에서 근본적인 원인과 자세한 내막을 들여다보지도 않은 채 빛의 속도로 한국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베트남이 한국인 무비자 입국 금지를 시작한 이월 이십구일보다 무려 육 일이나 더 빨랐죠. 더 충격적인 것은 이스라엘 정부가 입국 금지 조치를 발표하기 전 이미 한국에서 떠나 이스라엘 텔아비브 국제공항에 도착한 한국인 백삼십 명을 입국 금지해 곧바로 한국에 쫓아낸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외교부는 이스라엘에 강력히 항의하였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이스라엘의 한국인 입국 금지를 과잉 대응이라 평가하며 재발 방지를 촉구하였는데 실망스럽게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내에서는 분위기가 더 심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이스라엘 정부가 한국인 관광객들을 유대인 정착촌인 하르길로에 격리할 수 있다는 발표를 한 직후 이스라엘 주민은 한국인이 마치 전파 매개체인 양 강한 반대의 뜻을 밝히며 피켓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여행사 대표는 이스라엘에서 한국인들만 보면 아랍 사람들은 코와 입을 막고 도망가는 제스처를 취한다 전했고, 이스라엘에서 민박집을 운영하는 임모 씨는 최근 이스라엘에서는 한국인에게 집 월세는 물론이고 자동차 렌트해주는 것도 거절하고 있다 알렸고, 호텔과 식당들도 한국인 입장을 거부하고 있는 곳이 생겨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현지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텔 아비브 외곽에 있는 셰바 의료센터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막으려는 상황은 공상과학소설이 아니야. 한국과 중국에서 발생했어. 라며 근원지를 중국이 아닌 한국과 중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이스라엘이 최근에서야 한국을 대하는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고 있습니다. 일본의 엔에이치케이가 이번 사태에서 검사를 대폭 강화해 조기에 대응을 잘한 나라라며 이스라엘을 방송에 소개하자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는 한국에서 배웠다 라며 한국으로부터 배운 드라이브스루 검사 방식을 도입하고 이스라엘 비밀정보기관 모사드가 진단키트 십만 개를 비밀리에 수입한 덕분이라 전했고, 엔에이치케이는 이스라엘이 한국의 방역대책 효과를 분석하고 있다 보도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앞서 한국과 독일을 대체할 다른 공급업체를 찾았다고 한 것이 거짓말이고 뒤에서 몰래 한국산 진단키트를 대량으로 더 구입하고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비밀정보기관인 모사드가 최근 십만 대의 진단키트를 비밀리에 이스라엘로 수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관계가 좋지 않은 중동 국가들로부터 수입하였기 때문에 이를 비밀리에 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지만, 이들의 진단키트는 실제로 투입이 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성능이 검증되지 않았고, 만약 중동 국가를 거쳤다 하더라도 한국이 초대량으로 수출하고 있는 유에이이를 거쳤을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 분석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한국산 진단키트처럼 정확도와 속도 측면에서 모두 완벽에 가까운 기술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얼마 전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가 한국의 진단키트 기술을 국제표준으로 승인했고, 미국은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나기도 전에 이미 한국으로부터 대량 구매해 실전에 사용할 만큼 절대적인 신뢰를 보였습니다. 마그누스 헤우니케 덴마크 보건부 장관은 초기에 한국산 진단키트를 거절한 것에 대해 한국이 진단키트를 제공해준다 제안했을 때 거절한 것은 치명적인 실수다. 적절히 대응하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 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예수스 사무총장은 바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 싶다며 오월에 열리는 세계보건총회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아시아 대표로 기조 발언을 해달라 요청하였습니다. 한국의 국격이 한층 더 올라가는 순간이죠. 종교적인 이유로 턱수염을 기르는 이스라엘 국민들을 위해 맞춤형 안면 마스크를 제작하겠다 선포한 이스라엘. 이렇게 자국민들을 위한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최고 품질의 진단키트를 수출해 이번 사태를 적극적으로 도와준 나라 한국에 더 이상의 실망은 안겨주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행복한 하루. 말레이시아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한국과 일본으로부터 배우자.
말레이시아 전 총리 마하티르 빈 모하맛의 발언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오래전부터 한국과 일본을 경제발전의 모델로 삼아 국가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말레이시아가 어느 국가와 좀 더 친했는지를 굳이 고르라면 일본에 가깝습니다. 말레이시아 현지 자동차 브랜드인 페로두아와 프로톤을 제외하면 일본의 혼다, 토요타, 닛산, 마스다가 절대적인 수입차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무려 십사 년 전에 이미 일본과 말레이시아가 강도 높은 에프티에이를 타결하면서 일본 기업들이 유리한 조건으로 말레이시아 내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레이시아의 최우방국인 중국과 싱가포르를 제외하면 일본과 가장 교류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레이시아가 한국을 일본보다 훨씬 더 높게 평가하기 시작한 하나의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말레이시아를 대표하는 초고층 빌딩, 한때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 전세계의 주목을 받았던 빌딩이 바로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자, 그런데 당시 말레이시아의 총리였던 마하티르 빈 모하맛이 트윈타워의 한쪽은 일본에 맡겼고 또 다른 한쪽은 한국의 삼성물산에 공사를 맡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말레이시아가 한국과 일본의 민족 경쟁 심리를 이용해 싸게 지으려 했던 계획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트윈 빌딩 공사, 한국의 삼성이 일본보다 무려 삼십오 일이나 공사를 늦게 시작하였음에도 삼성이 당시 신기술인 self climbing form 공법을 이용해 한 층에 칠 일이 걸리는 공사를 사 점 오 일로 단축시켰고 안정성도 한층 더 강화시키면서 말레이시아 언론의 극찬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당황한 일본 건설사는 결국 공사 과정에서 실수를 남발하였고 일본 측이 짓던 타워가 이십오 밀리미터 기울어졌다는 사실까지 발견돼 충격을 주었습니다. 결국 자신감을 상실한 일본은 고난이도 기술을 요구하는 브릿지 공사, 이 두 개의 빌딩을 잇는 다리 공사를 포기하였고 한국의 극동건설이 이를 맡아 멋지게 완공하였습니다. 당시 씨엔엔이 트윈 빌딩 중간을 연결하는 sky bridge lifting 행사를 생중계하였을 정도로 이 건물의 완공식에 전 세계가 주목하였는데, 한국이 일본을 시원하게 밟고 올라간 현장에 그대로 전 세계 생방송으로 중계되었습니다. 이후 한국 기업들이 세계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아 말레이시아 내 영향력을 빠르게 넓혀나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최근까지도 일본 기업들이 한국보다 상대적으로 더 잘 나가고 있습니다. 격차는 좁혀졌는데 여전히 말레이시아 내 일본의 영향력이 위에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최근 사태로 모든 것이 바뀌고 있습니다. 포브스가 선정한 말레이시아 부자 순위 일 위, 말레이시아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사업가 로버트 쿠옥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나는 일본 기업들과 같이 일했었고 일본인들을 이해한다. 일본은 나의 친구이다. 그런데 나는 그들이 다시는 멍청한 행동을 반복하지 않길 바란다.
자, 그런데 말레이시아 갑부의 바람과는 달리 일본이 최근 또 한 번 말레이시아에 아주 끔찍한 대형 악재를 선사하였습니다. 일본 정부의 늑장 대응 때문에 일본 내 확산이 심각 단계로 향하고 있는데, 미국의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대유행은 미국 다음이 일본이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일본이 도쿄올림픽을 예정대로 개최하기 위해 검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일본이 이렇게 방치를 넘어서 숨기기까지 하면서 피해는 일본 내에서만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태국과 말레이시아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태국 공공보건부는 일본 홋카이도를 여행 다녀온 태국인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전했는데요. 말레이시아의 경우 더 심각합니다. 일본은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확진자가 없었던 말레이시아에서 일본에 다녀온 자국민 여성이 최초의 전파자가 되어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확진자가 너무나 빠른 속도로 늘어가고 있죠. 십구 일 베르나마 통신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보건부가 발표한 확진자 수는 구백 명. 결국 무히딘 야신 총리는 이 주간 이동 제한 명령을 내리고 제발 좀 집에만 있어달라 호소하였습니다. 또한 국방부 수석 장관은 말레이시아 국민들이 이동 제한 명령을 지키지 않아 준수율이 칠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군대를 동원하겠다며 초비상사태임을 암시하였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자 말레이시아 보건당국은 일본의 출장이나 방문을 계획한 자국민들의 계획을 재고할 것을 당부하는 동시에 일본의 홋카이도에서 온 방문객들은 십사 일 내 입국할 수 없도록 하는 강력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반면 이 시국에도 말레이시아는 한국과 협력관계를 더욱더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포스코 건설은 말레이시아에서 육천억 원이 넘는 규모의 복합 화력발전소를 수주하였는데요. 이번 발전소가 완공되면 말레이시아 인구 백만 명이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해낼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동남아 지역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현 정부의 신남방 정책이 주요하게 작용하면서 한국과 말레이시아가 올해 국제 아이티 협력센터를 설립해 파이브지, 스마트시티와 같은 미래 정부 사업들을 함께 추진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말레이시아의 마하티르 전 총리는 이렇게 전합니다. 한국은 한때 아시아의 은둔 국가였으나 지금은 아시아 경제 발전을 선도하는 첨단 국가다. 특히 아이씨티 제조업 분야에서 세계 선진국이다. 한국은 우리들의 모델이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